자, 쓰리, 투, 원! 오! 소리 좋아! 그렇죠! 가볍게 성공! <laughs> 자, 첫 번째 실험은 이 빨대와 공기가 만난다면? 자, 빨대와 공기, 어, 뭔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조합인데 억지로 만나게 해주면 과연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실험의 재료는 이렇습니다. 빨대 준비해 주시고요. 절연 테이프, 나무젓가락, 휴지, 가위와 분무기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빨대의 양쪽 끝부분에다가 절연 테이프로 한 번씩 감아줄게요. 자, 이렇게 감아주신 다음에 나무젓가락도 양쪽 끝에다가 절연 테이프를 감아주세요. 자, 이렇게 둘 다 말아줬으면, 자, 그 다음에 이 휴지를 여섯 칸 정도 뜯어가지고 일단은 잘 말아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분무기를 뿌려가지고 너무 많이 뿌리지 마시고 그냥 촉촉한 정도만. 자, 이렇게 좀 촉촉하게 적셔준 다음에 적당히 좀 뜯어가지고, 자, 이 빨대 뒷부분을 막아줄 겁니다. 꽉 들어맞게, 구멍이 꽉 들어맞게 막아주셔야 돼요. 자, 반대쪽도 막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 뭐가 완성이 됐을까요? 도대체 이게 뭐야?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건 바로 공기총이 되는 겁니다. 총, 총, 땅! 땅! 자, 이런 식으로 과녁을 설치를 했습니다. 요 젖은 휴지와 젖은 휴지 사이에 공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억지로 막 미니까 공기압이 어마어마하게 발생을 하면서 그 정도 파워라면 충분히 맞추고 뚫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요 휴지 총알에다가 색소를 좀 입혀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색을 살짝, 오, 코피, 코피 휴지로 쓴 거잖아요. 자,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와! 봤죠? 정중앙! 바로 win! 여기 파란색을 맞췄습니다. <laughs> 자, 보이시죠? 이 정도면은 어, 목표만 맞췄다고 할 수 있죠. 좀 만족스럽지 못한가 봐요, 이게. <laughs> 나와. 자, 그러면은 공기를 활용한 더 재미난 실험으로 넘어가시죠. 자, 다음 실험은 풍선으로 대포를 만든다면? 자, 재료는 이렇게 빈 페트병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풍선, 칼, 테이프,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요 페트병을 좀 잘라줘야 되는데 절반 정도 어, 남겨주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풍선, 요 보시면은 요 길다란 부분 조금 밑에까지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풍선을 자, 이런 식으로 감싸주면 되는데 이거 지금 단면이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 다칠 수 있으니까 꼭 조심하셔야 돼요. 됐다. 자, 이런 식으로 딱 감싸준 다음에 이게 풍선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테이프로 이 풍선을 감싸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요 뒤에 뚜껑을 열어주면 풍선 대포 완성입니다. 자, 이게 무슨 대포야? 그대로 쓰레기통에 <laughs> 버리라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친구 위력이 어떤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수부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과연 이 풍선 대포로 끌 수가 있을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이, 일! 와! 몇 개 껐어? 열세 개. 아하. 자, 어떻게 해서 이렇게 풍선 대포를 만들 수가 있었던 걸까요? 아, 이게 빨대와 마찬가지로 이제 페트병 안에도 공기로 가득 차 있는데 이제 병 속에 있던 공기가 압축되면서 입구로 빠르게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대포처럼 푹 꺼지게 된 겁니다. 이거는 너무나 이 호기심 천국이의 성에 안 찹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스케일을 높여서 초거대 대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초거대 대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이렇게 큰 통을 준비를 해주시고 페트병 하나, 비닐, 고무밴드, is magic, 여러 가지 공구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테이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는 대포의 밑에 요 동그랗게 구멍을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 친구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드릴을 준비를 했거든요. 자, 안전장비를 착용을 하고 드릴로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으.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줬습니다. 지금 굉장히 엄청난 사투의 끝에 <laughs> 거실거실해졌기 때문에 여기에 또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테이프를 좀 감아가지고 좀 안전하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딱 감아줬고요. 자, 그 다음으로 요 페트병을 활용할 겁니다. 어, 페트병으로 손잡이를 만들어 줄 건데 일단은 딱 눕혀가지고 끝에만 남기고 한 요 정도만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 양 옆으로 어, 귀 부분에다가 이제 홈을 만들어 가지고 고무밴드를 통과시켜 줄 겁니다. 사료 넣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통과를 시켜 주시고요. 자, 지금 아까 여기 구멍을 뚫면서 요 부분도 지금 구멍을 뚫어줬거든요. 여기로 요 고무밴드를 빼줄 거예요. 자, 고무밴드를 빼줍니다. 보고 즐기기만 해달라고 말 안 해도 그렇게 하시겠다. 손이 많이 가서. 자, 끝에는 다시 반대로 빠지지 않도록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이제 이 뒤쪽에다가 비닐을 달아줄 겁니다. 왜냐면 우리 지금 공기압 아까 배웠죠? 공기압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비닐을 재단을 해서 뒤쪽을 좀 막아주도록 할게요. 자, 비닐을 잘 좀 펼쳐가지고 좀 이 통에 맞게 재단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여유롭게 해주세요. 왜냐면 여기 뒤에다가 붙여야 되기 때문에.
자, 이대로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줬으면 요 비닐의 정가운데 반지름 곱하기, 아, 맞네. <laughs> 아, 접어서 하면 되는구나. 살짝 잘라야지. 이렇게 하면 정가운데를 볼 수가 있죠. 오! <laughs> 자, 여기다가 요 페트병 뚜껑을 열어서 정가운데 맞춰가지고 자, 뚜껑을 닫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뒤쪽에다가 이렇게 비닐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고무밴드만 줄 조절해서 마무리 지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초대형 대포 완성입니다. 자, 아까 실패했던 초 스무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좀 가소롭긴 하지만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땡깁니다. 삼, 이, 일! <laughs> 자, 이번에는 초 삼십 개입니다. 어, 이건 쉽지 않겠지만 이 초대형 대포에게는 가소롭습니다. 자, 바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가볍게 성공! <laughs> 이걸 어떻게 해야 이 친구의 끝을 알아볼 수가 있을까요? 공기를 활용한 여러 가지 실험 한번 이 호기심 천국이가 한 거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호기심 천국이는 다음에 더욱 재미난 호기심을 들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